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웃사의 죽음과 교훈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기로 결정한 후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옮길 수레를 새로 만들고 새 수레에 하나님의 궤를 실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소들이 모는 수레에 실었던 이유는 블레셋 사람들이 벧세메스로 갈 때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실어 왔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궤는 수레에 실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호와의 궤를 만들 때 금고리 넷을 만들고 채를 양쪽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라고 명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이동할 때는 반드시 어깨에 메고 이동해야 했습니다. 백성이 요단강을 건널 때도 언약궤를 메고 건넜으며 여리고성을 돌 때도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돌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성으로 궤를 옮겨올 때 그 자리에 있던 누구 하나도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는 것을 이상히 여기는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다윗조차도 악기를 연주하며 단지 다윗성으로 궤를 옮겨오는 사실만으로 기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그것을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하나님의 궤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자 갑자기 수레를 몰던 소들이 뛰기 시작했고 웃사는 하나님의 궤가 땅에 떨어질까봐 하나님의 궤를 붙잡았는데 궤를 손에 댄 이유로 궤 곁에서 죽임을 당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의 상징인 하나님의 궤를 들여다보거나 만지는 자는 모두 다 예외 없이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이사야도 하나님을 뵌 것만으로 두려워했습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라. 하나님의 궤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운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웃사와 같은 실수를 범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일이 없기 원합니다.
아비나답처럼 이십 년간이나 하나님의 궤를 집에 모셨으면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렴풋이 들어 알거나 등한시하여 제대로 알지 못하면 아비나답과 그의 아들 웃사와 같은 실수를 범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았던 가장 큰 이유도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선지자와 제사장만이 드려야 할 제사를 자신이 대신 드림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시지만 죄 앞에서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깊이 깨닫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늘 생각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합당한 신앙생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을 오래 믿었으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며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한 채 말씀도 제대로 읽지 않고 신앙생활 해왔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